지금 전 세계적으로 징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자연적으로, 그리고 또 각 나라의 전쟁, 내분. 지금도 캄보디아하고 태국이 전쟁을 하잖아요. 같은 민족이에요, 원래. 지금 내분이 일어났잖아요. 미얀마, 지금 뭐 정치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계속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 이란, 이스라엘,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미국, 이란, 이런 전쟁들이 참 일어나는데 사람들은 하도 그런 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별똥별을 보고 어떤 사람은 시를 쓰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근데 우리는 감각이 없는 거예요. 별똥별이 떨어지는 줄도 몰라요. 뭐 별똥별이 떨어지면 그런가 보다 그런 거예요. 그게 우리 시대의 영적인 상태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들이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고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전혀 그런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감각이 없어지고 있다. 이 심각한 겁니다, 지금요. 그러니까 노아 시대와 같다 그랬잖아요. 마지막 시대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게 뭐죠? 욕심적인 일에 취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막 오고 계시는데 우리는 빨리 믿음 준비해서 신도단장해야 되는데 지금 세상에 취해 있는 거예요. 정치에 취해 있고, 여러분 너무 그런 일에 집중하지 마세요. 알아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오실 날을 준비, 우리 자신을 영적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전쟁인데 무시무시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징조인데요. 여섯 번째 한번 보시죠. 12절에 보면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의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해놓고 16절로 갑니다. 16절. 새 영이, 시작. 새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랬죠. 12절에서는 유브라데, 그 이름을 또 다르게 말하면 아마겟돈 그럽니다. 큰 전쟁이 일어납니다. 거기 보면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13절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뭘 예비해요? 전쟁. 거기다 줄 보세요. 전쟁. 그래서 이 전쟁을 뭐라 그러냐? 유브라데 혹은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아마겟돈 전쟁. 네, 유브라데라고 하는 곳은 저쪽에 이란, 이라크 지역이에요. 이라크, 정확히 말하면 이라크입니다. 이란, 이라크 지역. 그곳에서 큰 전쟁이 난다는 그곳에서. 그래서 그것을 16절에서는 아마겟돈 전쟁이라. 우리가 이미 공부했어요. 9장에서. 9장 잠깐 보겠습니다. 9장에서는 그 군대 수가 2억 명이라 그랬어요. 9장 13절. 9장 13절입니다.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천사를 놓아주라. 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를 예비된 나병대 수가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그러면서 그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사람 3분의 1이 죽는다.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그거를 우리는 유브라데 전쟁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전쟁을 제3차 세계대전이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 전쟁을 무슨 전쟁이라고 했어요? 핵전쟁. 우리가 9장에서 공부했습니다. 핵전쟁. 그런데 그 제3차 세계대전 아마겟돈 전쟁, 그 유브라데에서 일어나는 중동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는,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전쟁이 실제로 중동일지 아니면 어느 한 지역일지 그거는 잘 몰라요. 근데 중요한 것은 분명히 제3차 세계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전쟁은 핵으로 인한 불전쟁이라고 했잖아요. 그것은 핵전쟁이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군대 수가 2만만, 2만만이란 말은 2억이에요. 그 수가 실제로 2억인지 아닌지 그건 모르나 상징적인 수 같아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이는데 큰 전쟁을 하는데 다시 보세요. 그때 그 군대가 모여요. 12절에 보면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리더라. 그래서 왕들이 다 전 세계 왕들이 모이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 악의 연합 그럽니다. 악의 연합. 그래서 지금은 각각 다른 나라인데 그때가 되면 이제 사람들이 그 왕들이 다 하나가 돼요. 하나. 지금 우리나라에도 보면 뭐 나토, 얼마 전에 나토 있었잖아요. 그런 회의가, 그런 정상회의가 지금은 정치적 모임이지만 이제 어느 시점이 되면 전 세계 그 대통령이나 왕들이 하나가 모여요. 어디로? 아마겟돈, 유브라데로. 그것이 실제로 중동이 될는지 아니면 어느 지역이 될지 모르지만 많은 주석가들이 말하기를 중동이 맞다 얘기를 해요. 중동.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중동이 맞을 것 같아요. 네. 중동이 화약고거든요. 이란, 이라크 이런 지역이 지금 화약고예요. 화약고. 전 세계 핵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이 이스라엘, 러시아, 이란, 이라크 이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세계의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키는 자가 누구냐? 그 배후를 잘 보셔야 돼요. 그 뒤 보세요. 그 전쟁을 일으키는 자가 누구냐? 13절 읽습니다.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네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그 다음에 16절에도 보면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뭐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일어나게 될 세계 3차 전쟁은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배후에 누가 있어요? 악한 마귀가. 악한 마귀가, 사탄이, 악한 영들이 왕들의 마음속에 그런 전쟁을 일으키는 마음을 갖도록 뒤에서 배후 조종을 하는 것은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2년이 넘어요. 안 끝나요, 안 끝나요. 미국이 아무리 중재를 해도 말 안 듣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그 뒤에 누가 있죠? 배후에 악한 영이 있는 거예요. 공산주의 사상? 이게 정치가 아니에요, 여러분.
공산주의 사상 뒤에는 그 뒤에 배후 세력이 있어요. 배후 세력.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가 잘못하면 이게 순간적이에요. 성령의 역사냐 악한 영의 역사냐, 이거 순간적입니다. 아주 그냥 1차입니다. 1차예요. 잘못하면 나도 모르는 가운데 악한 영의 조종을 받아서, 아니 유다가 원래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가룟 유다가. 그런데 요한복음 13장에 보면요, 마귀가 벌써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넣었다고 그랬어요. 가룟 유다가 한 일은 그 제정신이 아니라니까요. 그 뒤에 누가 조종했어요? 마귀가 가룟 유다를 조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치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기 전에 그 뒤에 있는 악한 영들을 우리가 대적해야 됩니다. 어쨌든 이 제3차 세계대전이 어마어마한 핵전쟁이 어쨌든 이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전쟁을 일으키는 배후 세력이 누구예요? 다시 보세요. 거기 나오잖아요. 13절. 내가 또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배후는 악한 영입니다. 우리 정신 차려야 된다. 네, 정신 차리고 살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깜빡깜빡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 해야 돼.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 마지막 대접, 일곱째가 16장 17절입니다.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거기다 줄 긋습니다. 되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신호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그 시간이 된 거예요. 우리는 모르지만 마지막 이 대접이 쏟아지는 마지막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지금 천사들이 딱 붙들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딱 붙들고 있다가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는 순간 이걸 놔버려요. 그러면 이제 엄청난 재앙이 또 쏟아지는 거예요. 거기 보세요. 어떤 재앙이냐? 쭉 봅니다. 19절 시작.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를 그 다음에 21절 시작. 또 종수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 하나님을 훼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라. 18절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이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그러니까 지진재앙, 우박재앙. 여러분 이제 집에 가셔서 출애굽기 7, 8, 9, 10, 11장 읽어보라고 했잖아요. 출애굽기 7장부터 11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 애굽에 내리신 10가지 재앙이 아주 비슷해요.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내린 10가지 재앙을 보시면 이 마지막 때 내릴 재앙을 미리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주 흡사합니다. 우박 재앙, 지진 재앙 똑같아요. 그 다음에 어떤 몸에 있는 어떤 악질 재앙 아주 똑같습니다. 그걸 보면서 출애굽기 7장에서 11장에 내린 10가지 재앙을 보면서 이 마지막 때 내릴 재앙을 우리가 보시면 돼요. 지진. 지진이 나가지고요, 막 땅이 흔들려요. 저거 63빌딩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지진이 없는 나라인데 가끔 일본에서 지진이 나면 그 여진이라고 그래요. 여진. 여진의 여파가 있어가지고 흔들려. 진짜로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납니다. 그래서 지진대라고 해요. 지진대. 지진이 이렇게 한번 딱 시작해서 쫙 흘러가는 것을 지진대라고 그러는데요. 충남 당진 이쪽으로부터 시작해서 서울은 다행히 없더라고요. 이렇게 당진을 시작해서 이렇게 수원 쪽으로 해서 원주 쪽으로 빠져나가요. 지진이 한번 나면 확 흔들다가 쭉 빠져나가요. 그런데 그거요, 하나님이 한번 천사들에게 명령 내리시면요, 우리나라도 절대 안전한 곳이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지진이 나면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는데, 저렇게 높은 건물들이요, 저거 지진 3초, 4초, 7초만 일어나, 7초. 지진이 7초만 일어나면요, 63빌딩도 순간적으로 무너져 버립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높은 건물 보면서, 아, 지금 바벨탑을 쌓고 있구나. 다 무너질 건데, 이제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큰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한순간에 무너진다니까요. 달달달달달 하면요, 무너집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너무 그렇게 좋아하지 마세요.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에 어마어마한 지진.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21절에 보면 큰 우박이 한 달란트, 수십 킬로 되는 그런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네? 돌멩이 같은 우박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우박에 맞아 죽어요. 이건 자연재해예요. 자연재해. 이게 마지막 재앙이거든요. 이렇게 돼가지고 어떤 일이 있느냐. 19절로 갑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 이게 이 세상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17장, 18장에서 다시 공부하는데 큰 성 바벨론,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신 바가 되어 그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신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이 이런 재앙들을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 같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이 무시무시한 전쟁들을 내리신 것은 뭐라고 그랬죠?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거거든요. 믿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깨어라, 영적으로 깨어라, 그런 하나님의 사인이고, 아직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빨리 예수 믿고 돌아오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못 들어요. 꼭 보세요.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사람들의 반응이 비슷합니다. 21절 맨 끝에 보면 사람들이 그 큰 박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뭐해요? 훼방한다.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훼방해요. 악한 세상은 절대 회개 안 합니다. 네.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회개가 자연스러워요. 하나님이 조금만 이렇게 사인만 줘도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회개하잖아요. 근데 이제 시대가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이렇게 목사가 설교를 해도 에이, 무슨 뭐 그런 일이 있어? 안에 일산으로부터 왔더니 괜히 왔네. 아마겟돈 전쟁 얘기하고 핵전쟁 얘기하고 말이요. 응? 그런데 이거는 성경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거를 가면 갈수록 마음이 돌밭이 되기 때문에 인정을 안 해요. 세상은 더 그럽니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런 재앙이 일어나면 하나님을 오히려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막 훼방하는 거예요. 훼방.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얼른 가세요. 15절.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15절 동그라미를 치고 별 5개 해놓습니다. 보라. 시작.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지켜 벌거벗지 다니지 아니하여 자기의 부끄러운 몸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거기 보면 도적같이 오신다. 예수님이 도적같이 오신다. 그래서 뭐라 그랬죠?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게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이제 전 세계에서 지진이 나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자연재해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이거 다 불신자를 향해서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지진, 자연재해, 전쟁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게 예수님 오실 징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도적같이 오신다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신을 다른 데 두는 거예요. 아, 전쟁이 났대. 사람들이 막 죽어간대. 지금 지진이 났대. 우박이 떨어졌대. 이런데 엉뚱한 데 생각을 두고 집중하는 시간에 예수님이 슉 도적같이 오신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집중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시선 집중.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시선을 예수님께 집중해요. 이런 소란한 일들에 우리가 집중하면 안 돼요. 여기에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휩쓸려 간다고. 휩쓸려 가. 그런데 일에 우리가 휩쓸리면 안 됩니다. 전쟁이 나도 지진이 나도 기근이 나도 아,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됐구나. 예수님 오시는 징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하고 그래야지, 이런 일에 막 이렇게 우왕좌왕하면요, 우리가 그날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에 너무 우리가 우왕좌왕하면 안 된다니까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가지고. 누구든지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지 않은 자는 복이 있다. 그게 뭐죠? 그게 신부단장이에요. 그게 뭐죠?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남을 확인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날 다 됐는데 내가 거듭난지도 모르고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모르고, 그럼 모른다. 멍하고 있는 거예요. 정신 차려요. 정신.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노아의 때같이 우리가 세상 일에 관심 두다가 우리의 시선이 흐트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교회 안을 보세요. 저는 참 답답해요. 우리 교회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들이 보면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막 싸우고 있어요. 누가 그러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 나라로 가고 우리의 시선이 다시 오실 예수님께 딱 고정이 돼야 되는데 본질이 아닌 걸 가지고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막 그러고 서로 시비하고 뭐 틀렸네 만원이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관심 두지 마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 신앙을 빨리 돌보세요. 내가 천국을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 그 상황에서 왜 엉뚱한 일에 신경 쓰냐고요. 응? 15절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거듭났는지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지 안 났는지 그것도 잘 확인도 못하면서 엉뚱한 일에 신경을 쓰면 우리는 예수님 오신 그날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갑니다. 15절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 나는 정말 거듭난. 네, 다른 사람 신경 쓸 것도 없어요. 그분은 하나님이 그분이 알아서 할 거고, 나는 나의 신앙, 나의 구원의 확신, 나는 정말 내 시선이 하나님께 있는가, 이런 일에 우리는 관심 두고. 아멘. 우리는 정말 아멘하고 15절 말씀을 집에 가셔서 꼭 읽어보세요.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정말 나는 벌거벗은 모습이야. 나는 정말 지금 신부단장 되어 있는가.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 해도 나는 예수님을 마라나타 하고 맞을 수 있는가. 아니면 나의 시선이 지금 엉뚱한 데 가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 주님 오실 날 아주 가까웠다고 말씀하셨고, 이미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일어날 여러 가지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이미 우리가 눈으로 직접 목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10명의 처녀 가운데 5명은 주님 맞을 준비하고 5명은 어리석어서 미련해서 등불도 준비하지 못하고 기름도 준비하지 못하다가 신랑이 오는 그날에 당황하고 또 결혼식에 참여하지 못한 것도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같이 우리의 믿음 준비하고 주님 맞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 오신 그날에 마라나타 하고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일에 취해서 우리의 관심이 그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우리의 시선은 언제나 하나님 나라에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한 사람도 그날에 가슴치며 통곡하는 자가 없도록 깨어 준비하게 하옵소서.